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사자입니다. 인사해야죠, 로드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 로드입니다.
자, 오늘은 이렇게 크런키 네, 초콜릿을 먹어볼 건데, 이거를 반으로 부실 건데, 이걸 뜯어야 되는데, 어떻게 뜯는지 모르는데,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데, 어떻게 해야 될까?
오늘 초콜릿을 먹 제가 부셔보겠습니다.
<laughs> 알았어요.
말하지 마. 내가 뜯을게.
오케이.
오! 뜯어졌다. 부셔졌잖아.
야, 씨, 니가 부신 거잖아.
그냥 뜯었어, 나.
예. 자, 일단은 그러면은 저 크런키 초코바를 먹기 전에 어, 구독하기 한 번씩 누르는 것. 한 입.
접시 갖고 올게. 두 개 갖고 와야 되지.
음, 음, 괜찮네.
먹었어?
음. 어, 이거.
나머지 반 잘라.
음. 아, 진짜.
아, 뭐야?
아, 너랑 똑같이 먹는 거잖아.
그래.
아, 이게 얼굴이 잘 안 나오는데. 이게 킨더조이 맛이 나네요. 크런키가. 이렇게 크런키 초콜릿 이렇게 있는데
음, 바삭해.
<laughs> 아,
소감을 말씀해.
음, 먹고 몇 가지 다 먹었어.
응.
로드님 빨리 먹으세요.
형아도 씻고 있어?
나 다 먹었어.
다 먹었어?
어.
자, 그러면은 로드님의 별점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드님의 별점은?
네 개.
어? 그래요? 십 점이 최대인데?
그냥 일단 다섯 개로 할게요, 그냥.
네. 자, 왜 다섯 개로 했는지 소감을 말씀해 주십시오.
그, 달콤하고 좀 바삭한데 너무 진하게 맛이 나서 좀 그냥 다섯 개 해줬어요.
네. 네. 아. 자, 저의 별점은 삼 점.
왜 산점이신지 말씀해주세요.
일단은 맛이 달콤해, 달콤하긴 했는데 제가 맛이 진한 거는 잘 안 먹어요. 이렇게 크런키처럼 이렇게 진한 건 안 먹어요. 그래가지고 저번에 어, 초콜릿 먹었던 거는 달콤하고 어 뭐냐 괜찮았는데 이거는 어 아이씨 <laughs> 혼자 찌야. 이거는 먹었을 때는 뭔가 어 뭔가 맛이 뻑뻑하다는 느낌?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하지마.
알겠어.
뻑뻑하다는 느낌 나가지고 제가 뻑뻑한 거를 진짜 싫어하지는 않아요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오 점을 깎았고요. 그 다음에 이 점을 왜 깎았냐? 이게 먹잖아요. 잘 부셔져요. 그쵸?
네.
로드님도 꺼냈는데 부셔졌죠, 갑자기.
음.
그래가지고 이게 잘 부셔져가지고, 예, 맛이 좀 그렇네요.
이 점을 깎았어요, 저도.
예. 그래가지고, 자, 그러면은 오늘 사자 유튜브, 네, 초콜릿 크런키 먹방 재밌었으면은 구독하기 한 번씩, 그 다음에 사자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과 멤버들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김오지.